여러분은 한국무용 종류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스테이지파이터 1화를 보면 한국무용 전통 금상, 한국무용 창작 금상이라는 표현을 보셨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무용의 다양한 종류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 리뷰는 언제나 개인적이고 주관적이지만 오늘은 조금 더 공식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설명해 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한국무용은 크게 보면 전통, 창작으로 나뉘고 세분화를 시키면은 전통, 신전통, 창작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신전통, 즉 신무용은 전통 무용의 현대적 해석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현대적 해석이란 요즘이 아니라 옛날 기준이기는 해요. 이게 올바른 설명은 아니지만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신무용을 설명하자면 나름 전통 한국무용 복장 같은데 좀 예쁘고 화려한 느낌이 난다? 부채춤 같이요? 그러면은 거의 신무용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사전적 의미로는 20세기 중반 우리나라에서 성행한 근대적 형태의 새로운 춤이라고 나오는데요. 사실 사전적 의미는 여러분이 저보다 훨씬 잘 찾으실 테니까 저는 제가 무용계에 있으면서 느낀 것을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사전적 의미를 찾다 보니까 어디서는 태평무, 한량무를 창작으로 분류하더라고요. 일단 저희 쪽에서는 그 작품들을 창작으로 보지는 않아요. 오히려 전통으로 보고 있거든요. 전통은 말 그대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살풀이, 승무 같은 모든 춤을 전통이라고 이야기해요. 신무용을 따로 분리하지 않을 때는 신무용 작품이 전통 작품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한국무용 창작은 어떤 걸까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스테이지 파이터에서 나오는 한국무용이 창작이에요. 창작 한국무용은 경계가 명확하지 않아요. 제가 지금 당장 가요에 맞춰서 한국무용을 춘다면 그것도 창작무용이 되는 거거든요. 인스타그램에서 한국무용 취미반 모집하는 거 쉽게 볼 수 있는데 이때 대부분 한국무용 창작으로 진행이 돼요. 다만 무용 콩쿨에 나올 때는 현대 가요보다는 전통적인 노랫말이나 국악을 바탕으로 한 창작 작품이 많아요. 그걸 가장 보기 좋은 게 바로 동악 콩쿨입니다. 동악 콩쿨은 무용계에서 굉장히 권위가 높은 콩쿨이에요. 일반부에서 금상을 받으면은 군면제가 됩니다. 그래서 한국무용 창작 작품의 완성도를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무대이기도 해요. 그리고 동악 콩쿨도 한국무용 창작 부분, 한국무용 전통 부분 상을 따로 줍니다. 아, 저번에 이런 댓글이 달린 적이 있어요. 창작 부분이면 안무 능력도 심사에 들어가는지 궁금하다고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당연히 작품성 자체는 심사위원분들이 평가하시겠지만 그 안무를 꼭 참가자가 해야 된다는 규정은 없습니다. 그럼 그건 누가 만드냐고요?
레슨 선생님이 만들어주세요. 아마 균현 무용수님이 콩클 나갈 때 호종 무용수님이 작품을 만들어서 주고 레슨을 하면서 완성도를 높여 나갔을 거예요. 보통 이렇게 하고요. 아주 드물게 본인이 스스로 안무를 짜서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작품이 잘 나오는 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안무를 잘하는 선생님을 수소문해서 찾아가거나 본인의 무용 인생을 돌이켜 봤을 때 자신에게 맞는 안무를 잘 만들어 주실 수 있는 선생님을 찾아가는 게 엄청 중요해요. 요즘에는 안 나오시지만 전에 나오셨던 김재승 코치님도 안무를 잘하신다고 소문이 나 있었어요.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무용 느낌이 많이 나는 한국무용 창작은 동아콩클 영상에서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 알고리즘에도 스테이지파이터 무용수분들의 동아콩클 영상이 떴으니까 여러분들도 떠서 이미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사실 무용계에서는 창작 무용에 대해 찬반이 갈리기도 해요. 이게 과연 한국 무용이냐? 라는 의견도 있거든요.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한국 무용의 대중화가 목표였고 지금도 전공자가 아닌 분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경계선에 있는 저의 의견은 전통 무용과 창작 무용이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입니다. 결국 둘 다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스테이지 파이터에서 한국 무용 전통만 다루었다면은 지금처럼 관심을 끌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한국 무용 창작만 남게 된다고 하면은 한국 무용의 뿌리가 사라질 수 있다고 생각도 해요. 그래서 저는 전통을 지키는 무용수들이 꼭 필요하고, 그리고 대중들에게 사랑도 받을 수 있도록 창작 무용도 함께 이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전에 부채춤 원데이 클래스 영상을 인스타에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중국분이 본인의 문화인데 왜 올리냐고 화를 내면서 댓글을 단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저는 더욱더 전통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소중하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모두가 한국무용 창작만 했다가는 우리의 문화를 다른 나라에게 빼앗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무용과와 스테이지파이터 리뷰가 궁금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